네, 저희 이어서 두 번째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 발표는 전자문서 편의성 제고를 위한 개선 사례라는 주제로 네이버 이정섭 리더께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이정섭님을 큰 박수와 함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자문서 편의성 제고를 위한 네이버의 서비스 개선 사례 발표를 맡은 네이버 이정섭입니다. 어, 네네. 저는 오늘 사용자와 기관의 문제점들을 저희가 어떻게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거에 대한 결과물이 어떤 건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계신 다른 중개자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은 사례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먼저 서비스 사례 발표에 앞서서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네이버는 언론에서 많이 접하셨으니까 잘 아시긴 하시겠지만요. 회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제 네이버는 설립이 되었고 이후에 이제 검색 포털을 시작해서 이제 커머스라던가 핀테크, 콘텐츠, 에이아이 로봇 다양한 방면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이제 멀티 버티플로 기업입니다. 어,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에서도 굉장히 많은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데요. 잘 아시는 라인이라든가 아니면 디지털 컨텐츠 플랫폼 왓패드, 그 다음에 이제 씨투씨 커머스 플랫폼인 포시마크 등 같은 기업들과 이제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 북미, 유럽 그리고 다양한 국가에서 파트너십을 통해서 네트워킹을 하고 있는 글로벌 회사입니다. 어, 이 중에서 이제 저희는 네이버 앱으로 전자문서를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이버 모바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아직 이천이십사 년에 최종 데이터 나오지 않아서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갖고 왔는데 모바일 메인 방문자는 데일리 한 삼천오백만 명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이제 저희가 지난주에 아마 기사를 보셨을 텐데 네이버 메인을 개편을 했습니다. 초개인화 영역이라고 해서 어, 홈 영역 하단에는 이제 개인에 맞춤해진 이제 컨텐츠 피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유튜브 쇼츠와 같은 어, 네이버 클립이라는 컨텐츠 등 것들을 통해서 뭔가 사용자들이 이제 네이버 앱에 들어왔을 때 전자문서로부터 해서 이탈하는 모든 경험에 네이버가 함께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계속해서 개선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네이버 전자문서에 대한 소개입니다. 어, 네이버는 사용자 그리고 이제 그 기관의 편의성 제고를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계신 다른 중개자분들도 저희 서비스 개선 사례를 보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저희 그 네이버 전자문서의 현황입니다. 저희는 이천십구 년에 공인전자문서 중개자로 지정이 되었고요.
이후에 이제 그 행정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민간기관 대상으로도 이제 종이전자문서를 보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제 주요 기관으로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나 아니면 국방부, 국세청, 국민연금공단 같은 곳들이 있고요. 어, 대표 소식으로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다 한 번씩 받아보셨을 거예요. 매년 보내고 있는 건강검진표 및 안내문이라는 거를 상반기에 한 번, 하반기에 한 번 보내고 있는데, 예, 이 건강검진의 이제 수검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다 국민 건강과 직결된 것들이기 때문에 네이버는 이제 건보와 함께 다양한 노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보통 이제 전자문서는 이 흐름이라는 게 크게 다르진 않으니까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 우선은 문서가 도착이 되면은 그때 도착 푸시 알림을 받게 되고요. 혹은 이제 전자문서 전용 공간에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서를 신청하게 되고 기관과 협의하에 만들어 오는 약관을 넣어서 사용자 동의를 받고 이후에 문서를 이제 요약본을 확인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 네이버가 제공하는 세 가지 인증수단 중 한 가지를 골라서 이제 문서 원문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세 가지 인증수단에 대해서는 뒷부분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처럼 문서를 받게 되면은 사용자한테 이제 앱으로 푸시 알림이 날아오는데요. 저희 네이버는 이제 피씨 기반의 서비스였고 현재 모바일 웹과 네이버 앱도 제공하기 때문에 세 가지 모든 곳에서 이제 알림을 제공합니다. 결과적으로 문서 원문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네이버 앱으로 와야 되지만 피씨에서도 피씨 네이버 메인 가셨을 때 우측에 전자문서 아, 도착 알림 보신 게 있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자한테 알림을 제공하고, 그 다음에 저희 또 이제 바로가기 영역을 별도로 제공해서 사용자들이 이제 쇼컷으로 네이버 전자문서에 바로 진입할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도착 알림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데 사용자들이 도착한 이후에 이제 문서를 열람하지 않고 누락한 경우에도 어떻게든 사용자들에게 문서 원문으로 연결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알림을 제공합니다. 어, 네이버 앱에 이 동그란 걸 그린 도트이라고 하는데 그린 도트에 nudge라는 걸 띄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알림 피드라는 걸 통해서 전자문서 관련된 알림들을 모아서 보여주고, 그 다음에 전자문서 홈 토스트라든가 알림 코치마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용자들이 문서를 열람하지 않도록, 아, 누, 누락하지 않도록 열람할 수 있도록 계속 다양한 방법으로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그 알림은 저희가 이제 최종 어, 문서가 세 번 알림이 나갑니다. 이제 사용자한테는 이제 burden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건 이제 사용자 기관과 조율하면서 정리를 하고 있고요. 문서가 도착하면 최초로 도착 알림이 한 번 발송되고, 그 다음에 문서 전체 열람 기간의 중간 시점에 중간 알림을 보내게 되고요. 이제 마감하기 두 시간 전에 마감 알림을 한 번 더 보내게 됩니다. 어, 실제로 이런 알림들을 통해서 사용자의 열람률이 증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도착 알림일 때 이게 어떤 기관인지 보여드리기 어려워서 숫자나 기관명은 제거했는데, 도착 알림 시엔 당연히 가장 높고요. 중간 알림, 그다음 마감 알림 순으로 이제 미열람자에 대한 열람률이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그 기본적으로 이제 문서 열람에 대해서는 이런 플로우를 고민을 했는데, 그럼 사용자가 문서를 수신해서 인증하는 과정에서의 개선점은 무엇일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네이버는 인증을 총 세 가지를 제공합니다. 기본적으로 그 네이버 인증서라는 것과 하나, 그 다음에 통신 삼 사의 휴대폰 본인 인증 하나, 그리고 네이버 페이 인증 세 가지 이렇게 제공을 하게 되는데요. 네이버 인증서가 있다면 인증서가 나가는 이런 방식인데, 어, 저희는 이제 그 이용자의 패턴을 분석을 해서 어, 이용자에게 어떤 인증 수단이 가장 적합할지 분석해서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어, 내가 인증서를 쓰고 있는 사용자라면 네이버 인증서가 나오게 되고요. 만약에 나는 네이버 인증서를 쓰지 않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써야 되는 사용자라고 하게 되면은 이제 통신 삼 사 휴대폰 인증이 자동으로 넘어가도록 세팅을 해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페이 비밀번호 여섯 자리로도 열람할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네이버 쇼핑 한 번 안 해보신 분은 안 계실 것 같아요. 네이버 페이의 유저는 전국민 삼천만 명 이상인데 어, 네이버 페이를 사용하게 된다면 비밀번호 여섯 자리를 누르고 문서를 열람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이런 것들의 장점이 단순 문서 열람만 이어지는 게 아니라 나중에 혹시라도 세금 관련된 문서를 납부, 어, 열람하고 납부해야 될 때 그 과정에서 seamless하게 사용자에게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 사용자 A to Z까지 모든 과정에서 되게 편리함을 제공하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최근에 하반기에 저희가 출시한 기능인데, 네이버 앱에서 로그인 되지 않은 상태, 그 비로그인 상태에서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비로그인 유저 대상 문서 알림 기능을 제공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용자한테 알림을 보냈는데 이 사용자가 비로그인 상태여서 문서 열람할 수 없게 되면은 이 토큰을 확인해 두었다가 사용자한테 비로그인 상태로 알림을 보내게 되고요. 그 다음에 문서를 열람할 수 있는 아이디 세트을 세 개 정도 추천을 해주고 그 중에 사용자가 원하는 아이디를 눌러서 이제 문서 열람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어서요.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기관의 문서를 사용자한테 더 잘 도달시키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좀 빠르게 말씀드렸는데 저희는 이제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전자문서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계속해서 개선점을 찾아낸 사례인데, 종이 문서의 이용 패턴을 분석하는 것도 계속 꾸준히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특허 기능 중에 문서를 저장하고 출력할 수 있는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사용자한테 전자문서가 도달이 되었을 때 이를 이미지 또는 피디에프로 저장하고 혹은 이제 출력을 통해서 이제 인쇄해서 혹시라도 아직도 그 문서를 출력해서 제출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이 되는 기능이, 기능이 제공되고 있는 건데, 사실 이게 무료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그 문서 그 인쇄하는 플랫폼을 사용하지 않아도 돼서 기관 쪽에서는 많이 try하고 계시고요. 사실 이게 저희가 전자문서니까 paperless로 가져가야 되는데 단기간에는 이런 모습이지만 아마 시간이 지나면 아마 이제 디지털로 백 퍼센트 전환되고 이런 인쇄도 굳이 불필요한 시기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우측은 제가 실제로 인쇄해본 종이 인쇄물이고요.
그다음에 네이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게 검색이잖아요. 검색이니까 저희는 검색 포털의 장점을 활용해서 공공기관에 이제 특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검색창 하단에 이제 어, 검색 배너를 노출시켜 드리는 거라든가 아니면 공공정보 특화 검색 결과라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세종시 관련된 내용인데 네이버 검색과 협업을 해서 공공기관에서 제공해야 되는 특별한 기능들을 같이 모은 다음에 로봇이 긁어갈 수 있도록 세팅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공공정보 특화 검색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 부분이 이제 조만간 국방부 쪽도 이제 진행이 되려고 하고 있고, 그다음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기관과 자체 프로모션도 지원해 드립니다. 이제 과거에는 건강검진표가 배포되는 시점에 저희가 이제 같이 공공기관 검거, 건보와 이제 프로모션을 진행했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네이버의 장점을 활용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제 최근에 이제 또 건보랑 협업을 통해서 제, 만들게 된 이제 티티에스 기능입니다. 티티에스는 잘 아시겠지만 Text to Speech라는 기능으로, 보통은 티티에스라는 거는 이제 웹 접근성을 충족해서 저시력자 대상으로 나온 기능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만약에 그대로 티티에스를 적용하게 된다면 상단에 있는 텍스트부터 국민건강보험공단 피부양자 자격상실 안내, 예정 안내, 이정섭 귀하라는 순서가 들어가게 될 거예요. 이건 굉장히 간단한 문서니까 위에서 아래로 읽었을 때도 크게 문제가 없는데, <clears throat> 보통의 문서들은 사족이 길고 그 다음에 나한테 꼭 필요한 내용들은 굉장히 숨겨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음, 아예 서식을 만드는 과정에서 마크업상에 요약본을 집어넣었고요. 요약본에서 그 수신자에 대한 정보 같은 데이터들은 <clears throat> 공란으로 두고 이걸 통해서 사용자들이 문서를 바로 들어볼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시연을 한번 해보드릴게요. 이게 만약에 그대로 하게 되면은 그냥 오에스에 있는 티티에스 기능을 가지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읽을 거예요.
본문 내용에 개인 민감 정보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외부 장소에서의 공개 청취 등을 피하시고 개인정보 유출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정섭님의 피부양자 중 이피덕님이 각각 피부양자 자격의 인정요건 중 부양요건을 미충족하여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 부로 피부양자에서 지역가입자로 전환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별도의 신고가 없는 경우 피부양자 자격이 상실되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분부터 지역보험료를 부담하게 됩니다. 만약 피부양자 자격의 인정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에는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까지 영등포남부지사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증명서류로는 소득요건의 경우에는 소득정산부과동의서와 소득이 감소 또는 변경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 부양요건의 경우에는 가족관계증명서 등 가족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 재산요건의 경우에는 등기부등본이 됩니다. 음성요약 안내를 마칩니다. 이후 전체 내용이 재생될 수 있으니 청취를 원치 않으실 경우 티티에스를 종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문 요약 음성 안내를 제공하는 서식입니다.
네, 이게 중간에 끊으려고 했는데 안 끊어져서 끝까지 말씀드렸는데 아까 나온 것처럼요. 어, 문서 요약본을 한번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문서를 다시 읽어드리는 시스템으로 세팅을 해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는 어, <laughs> 네, 갑자기 저 다 읽으니까 당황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그 마지막으로 이제 네이버는 전국민 포털로 민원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 저희 쪽으로 들어오는 민원뿐만 아니라 공공기관의 문서에 대한 민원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아예 약관 내에 중요 내용들 같이 녹이는 거는 이제 중개자들 다 같이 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고객센터에는 이제 공공기관에서 받은 도움말들 같은 것들 정리해서 업로드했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이제 민원을 넣기 전에 먼저 검색해보는 패턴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십사 시간 이용 가능한 챗봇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국민건강보험공단 관련된 챗봇인데 건보에서 이제 저희 쪽으로 텍스트를 원문을 주시면 저희 쪽에서 에이아이 학습을 시킨 다음에 이후에 사용자들이 이거에 맞춰서 챗봇을 누르고 그다음 민원 넣지 않는 방향으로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저희가 그 개선했던 사례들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다른 중개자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는 내용 좀 많이 넣어드렸는데요. 네, 이제 발표는 마치고 저희가 이제 좀 더 나은 서비스로 개선하고 전자문서 시장 자체가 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